이런 비열한 작전은 있을 수 없습니다.
남부본부에 대한 탄압을 자행하고 있는
김 대표이사는 부끄러워해야 할 것입니다.
당신들은 여기서
계속 얼토당토하는 이유를 대면서
기사를 막을 권한이 없습니다.
뉴시스 경기남부분회 조합원들과 함께
여러분의 기사 송출이 되는 그날까지, 그리고 본사의 침탈이 가로막히는 그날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하라!
사태의 본질은 언론 노동자가 일할 권리를 침해받는 것, 뉴시스가 편집권 독립이라는 가치를 헌신짝처럼 던져버렸다는 것에 있다.
머니투데이는 언론 자유
집단 항의성 시위라고 비방이 아닌 본사의 이 권한을 언론 노동자.